오늘은 레이 차량에 안드로이드 오토 장착을 했고요. 요건 신형 레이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이쪽에 보시면 아반떼 AD도 장착을 했습니다. 그 다음 레이 차량 여기도 보시면 레이 차량 구형도 안드로이드 오토를 장착했고요. 아반떼 AD 차량도 안드로이드 오토를 했는데 마감재가 없어서, 물건이 없어서, 마감재가 없어서 장착을 못 해드리고 있고요. 번호판은 가려야 돼서 번호판 가리고, 지금 보시면 지금 이런 식으로 레이 신형 차량에 안드로이드 오토를 달았는데요.
호도 작거든요. 가평에서 자주 유명하대요.
안드로이드 오토 9인치 마감재 후방 카메라까지 포함해서 45만원에 정말 싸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자 이벤트 하니까 연락 주시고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9인치 마감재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닭을 진짜 좋아해서 그런지 제 마음속 1위는 진짜 가포역에서 호떡이에요.
그 다음 핸들 리모컨도 이렇게 호환되고요. 그 다음에 속도도 되게 빠릅니다.
진짜 호떡이 제일 맛있어요.
네이버 지도 같은 경우 음성인식이 되는데요.
근데 저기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네이버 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울역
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
첫 번째, 이런 식으로 음성인식으로 어디든 편리하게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음성인식으로 모든 걸 해결하시면 되고요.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올림픽대로가 실시간으로 보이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PIP 기능, 한쪽에서는 네이버 지도, 한쪽에서는 유튜브를 동시에 시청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PIP 기능으로 모든 걸 쓰시면 되고, 후진 누르면 후방 카메라까지 깔끔하게 설치해 드렸습니다.
그 안에도 또 먹을 거 많잖아요. 라면이랑
핸들 리모컨도 호환되고요.
음식도 진짜 맛있어요.
PIP 기능 되고요.
유명해요.
9인치 속도도 빠르고 9인치 마감재 후방 카메라까지 포함 45만원에 설치해 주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 광고 절대 아닙니다.
안드로이드는 뭐라고요?
면 열무국수는 먹을
이과장이었습니다.